자, 유아 안녕하세요, 티비입니다. 어, 이번 영상은 검은돌 신전 봉헌이 어려워진 이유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메모장으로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자, 검은돌 신전이 봉헌이 어려워진 이유, 사자드 난이도 입성 이후이신 분들이 해당이 되는 겁니다. 어, 만약에 본인이 토르메, 어, 이무르를 돌고 있는 입장에서는 조금, 어, 해당 사항이 아니니까 그 점 참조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제 기준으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오만 구천 이상의 투력 기준으로 예시를 두고 그거보다 이제 아래이신 분들이 대부분일 거기 때문에 본인이 한 시간에 에다나 주화를 얼마나 수급하는지 한번 그거를 빗대어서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핫타임 백 퍼센트가 제 기준으로는 한 시간 수급이 삼십만 개예요. 어, 그 삼십만 개 기준은 초승달, 어, 이제 오만 오천 사냥터인 초승달 기준이거든요. 아마 뭐 무이쿤이나 켄타우로스, 뭐 이제 카드리 정도 가셔도, 어, 이제 비슷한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사자드나 아니면 이제 무법, 여기 무법 이후 입성하신 분들은, 어, 몬스터가 좀 방어력이 높아요. 저조차도 이제 초승달이 한 방에 안 죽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약간 재단런 느낌이라기보다는 자동으로 자살을 돌리는 느낌으로 요새 재단런을 많이 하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한 시간에 삼십만 개의 수급이라 생각을 하면 매주 떠돌이 상인 룬가와 돌파가 에다나 주화가 십팔만 오천 개가 소모가 됩니다. 십팔만 오천 개가 소모가 되고요. 여기서 이제 룬가와 돌파 재료를 매주 떠상에서 이런 식으로 세 개를 구입을 하면 기본적으로 매주 매주 십팔만 오천 개가 나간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그나마 괜찮아요. 저는 그나마 괜찮은데 이게 떠돌이 상인이 사자드 이후 입성하신 분들만 지금 얻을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사자드가, 어 이제 투력이 조금 사만 초반? 중반? 중반대 분들만 돼도 입성을 하실 수가 있는데 그분들 입장에서는 이거조차도 이제 부담으로 느껴지기 시작하는 거죠. 왜냐하면 저보다 에다라주화 수급량이 많이 적어질 거기 때문에, 적기, 어, 적을 거기 때문에. 자, 일주일에 제공되는 정제수는 두 시간 이십 분, 이제 총 백사십 분이 주어집니다. 어, 예시로는 제가 수급할 수 있는 에다나주화는 칠십만 개 정도가 되고, 쿠툰 보스에서 얻는 에다나주화, 그 다음에 각종 이벤트에서 얻는 에다나주화 등 계산을 하고, 검은태양 라이텐은 제외를 할게요. 이제 라인 길드만 가능하고, 저는 이제 수급이 되긴 하는데, 어, 요새 또 이제 라이텐 서버는 좀 치열해가지고 이제 그렇게 많이 얻지는 못하거든요. 어, 많이 얻지는 못해가지고 이 점도 한번 참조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일반적인 부분으로 이제 다가섰을 때 이거를 제외한 나머지 부분을 계산을 하고, 어, 본인이 이제 소모를 할 수 있는 에다나주화가 안 맞아요. 예. 왜냐하면 지금 현재 어, 검은돌 신전이 패치가 두 배 패치가 됐잖아요. 고정으로 백칠십육 에다나 주화가 이제 초당 계속 빠지기 때문에 어, 십 분만 녹여도 진짜 몇십만 개는 금방 나가더라고요. 어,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이제 조절을 좀 하셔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예를 들어서 일단 매주 떠상, 어, 매주 떠상이나 여러 가지 뭐 에다나 주화를 쓸 일이 검은돌 신전 말고는 없겠지만, 그거를 썼을 때, 어, 본인이 계속 부족 현상을 이제 겪으시면, 어, 일반적으로 이제 토석이라고 그러죠. 어, 토석 아니면 이제 정제수, 정제수를 얻는 검은돌 신전을 계속 기다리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왜냐면 악세각인이 졸업이 안 되신 분들이 지금 많을 거니까. 그러신 분들 입장에서는 목요일 라이텐도 그냥 보스만 잡고, 어, 이제 봉헌을 하시면 안 되고요. 일반적인 이제 정제수 라이, 그 검은돌 신전만 기다렸다가 하시는 걸 다시 한번 권장을 드리고, 근데 본인이 정제수는 포기하되 토속만 하겠다. 그러면, 어, 길드에서 여는 그 토속 자체를 이제는 돌면 안 됩니다. 그러면 본인이 습득할 수 있는 그 에다나 주화 개수랑 안 맞아요. 그나마 할 수 있는 게 목요일 날에 이제 월드보스 라이텐을 처치를 하시고 봉헌을 하시는 게, 어, 이제 좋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한번 정리를 해보니까 이게, 어, 이제 사하자드가 나오고 무법지대가 나오면서 에다나주화 수급량이 현저히 떨어지게 됐고, 왜냐하면 룬강화 돌파 재료가 나오는 대신 이제 그리고 몬스터가, 어, 이제 강해진 대신, 어, 좀 단단해졌죠. 많이 단단해졌기 때문에, 어, 예전에 토르메에서 느꼈던 그 이제 아크만이나 히스에서, 어, 시간당 거의 오십만 개에 육박하는 에다나 주화를 수급하다가, 어, 이십만 개에서 삼십만 개대를 이제 삼십만 개를 수급을 하고 룬강화 돌-, 돌파 재료와 같이 육성을 하게 된 이 시점에서, 메타가 바뀐 시점에서 다들 많이 힘들 겁니다. 봉헌 자체를 하는 게. 네. 왜냐하면, 어, 그전에는 이제 봉헌 자체가 뭐 팔십 몇 원이었죠. 아, 거의 칠십 몇 원이었나요? 아무튼 그럴 때는 조금 불려지면서 주화가 모였어요. 아무리 떠상에서 매주 십팔만 개씩 들어간다 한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오히려 몇백만 개씩 한 번에 모으고 그랬는데, 지금은 다들 봉헌을 오래 해서 그럽니다. 예. 좀 간단하게 뭐 설명을 드리면, 봉헌을 이제 십 분을 해도 진짜 많이 빠지니까 본인 수급 대비, 어, 잘 조절을 하셔서 다시 하셔야 되는 거. 왜냐면 포럼에도 이거 한번 올라오더라고요. 포럼에도 이제 봉헌 관련해서 검색을 하니까, 어, 아, 저번에 누가 한번 글을 올린 게 본 것 같은데.